아버지라는 책을 쓴 스테판 폴터라는 사람은 아버지에 대한 경험이 인간의 인간관계를 구성하고 형성하는 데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 유형을 5가지로 나누면서 어떤 아버지 밑에서 어떤 자녀가 등장할 수 있는가를 지적해 줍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아들이며 아버지의 딸입니다. 또 남자된 분들은 아버지로서 지금 삶을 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지, 우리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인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듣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목적지향적인 아버지가 있습니다. 성취지상주의형 아버지입니다. 자녀들에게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 목표에 미달하면 아주 혹독한 비판과 그리고 훈련을 가하게 됩니다. 이런 밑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남을 넉넉하게 배려하는 마음을 쉽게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아들의 고백입니다. 나는 재주꾼이었지만 한 번도 정말로 성공했다고 느끼거나 잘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다. 아버지는 내가 한 모든 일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셨다. 지금도 그러하시다. 불행하게도 나는 직원이나 가족들에게 똑같이 행동을 하고 있다.
여러분, 부모님에게 배우는 것은 미워하면서 배우고 사랑하면서 배우는 것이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부모형이 있습니다. 시한폭탄형 아버지입니다. 분노를 쉽게 하고 감정을 시도 때도 없이 그렇게 터뜨리는 아버지입니다. 자녀들은 이런 아버지 밑에 있으면 정서적으로 불안해합니다. 혼란과 두려움을 갖게 되고 믿음과 신뢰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어떤 딸의 고백입니다. 저는 아버지의 성질에 겁먹은 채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갈등이 생기는 걸 피해 왔습니다. 화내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제대로 직장 생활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상사가 화가 나서 저를 질빠봐도 그냥 참고 맙니다. 어쨌든 평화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갈등과 직면하는 게 아주 싫습니다. 싸우는 건 질색이거든요. 여러분, 이 1번과 2번의 아버지형은 독재형 아버지입니다. 자녀들의 말을 듣는 형보다는 당신께서 이미 가치관이 명백하셔서 자녀들을 주도적으로 이끌면서 아주 강력한 이런 그 요청과 명령을 하는 그런 아버지들입니다. 세 번째 아버지입니다. 무관심하며 감정적으로도 자녀에게 거리를 두고 있는 수동형 아버지입니다. 이런 아버지 밑에 자녀들은 인간관계에 아주 소극적입니다. 정서적인 유대감을 갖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딸의 고백입니다. 아버지는 귀가하시면 곧장 거실 소파로 가셨죠. 저녁 내내 소파에 앉아 신문이나 TV를 보면서 보냈어요. 우리는 항상 아버지가 소파에 앉아 죽었거나 자고 있을 거라고 농담을 했죠. 제가 기억하는 아버지는 이것뿐입니다. 항상 아버지에게 더 많은 관심과 보호를 받고 싶었어요. 만약 그랬다면 제 인생은 아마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네 번째 아버지입니다. 실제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자녀와 함께 있지 않는 부재형 아버지입니다. 수동형 아버지와 비슷하나 조금 더 적극적인 형태로 자녀와의 거리를 둡니다. 때로는 혼란스러운 이혼 때문이기도 하고 어려운 삶의 처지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녀들은 버림받은 느낌을 받습니다. 거부당한 경험으로 정서적으로 아주 깊은 상실감에 빠져들게 됩니다.
어떤 딸의 고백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 당신은 사무실에 처박혀 지내거나 혹시 집에 돌아오면 신문의 경제난에 얼굴을 파묻고 지냈지요. 그래서 난 당신의 관심을 받을 가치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전 당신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항상 당신의 짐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었지요. 아버지가 엄마하고 이혼했을 때 그때 제가 7살이었는데 마치 아버지가 저하고 이혼한 것 같았습니다. 마음속에 큰 거부당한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 세 번째, 네 번째 아버지는 방관형 아버지들입니다. 사실 사랑이 없는 것은 아닌데 사랑을 잘 표현할 줄을 모르고 있는 아버지입니다. 다섯 번째 아버지형이 있습니다. 배려하는 멘토형 아버지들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있습니다. 대화합니다. 전체 아버지의 약 10% 정도만 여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미국의 통계니까 한국의 통계를 잡는다면 훨씬 그것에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자녀들은 정서적 안정감을 갖게 됩니다. 자긍심을 갖게 됩니다. 공감도, 일관성도 지니게 됩니다. 이런 아버지들이 완벽한 아버지들은 아닙니다. 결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버지의 특성은 권위가 있으면서 자녀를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이 있는 아버지입니다. 어떤 아들의 고백입니다. 아버지는 항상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중요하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해주셨어요. 아버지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더 좋게 느끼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고 계셨죠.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는 것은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아버지였고 정말 대단한 분이시죠. 저는 지금도 아버지의 지지에 의해서 의지하며 살고 있답니다. 여러분, 어떤 아버지 밑에서 자라나셨습니까? 지금 나는 어떤 아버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왜 이 아버지를 제가 말씀드리냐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면 어떤 성도님들은 좀 도망을 갑니다. 겁을 냅니다. 아니, 육신의 아버지 생각하면 생각하기 싫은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니 그것 저는 두려워요, 무서워요 하면서 도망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도 사실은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 거룩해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글자는 있었지만 그 글자를 부르지를 않다 보니까 음가를 잊어먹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 하나님을 한 걸음 더 나가서 아빠라고 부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하는 말은 그렇게 점잔을 빼는 그런 언어가 아닙니다. 여기 우리 장가간 신랑이 장인어른에게 아버님, 그런 언어가 아닙니다. 시집간 신부가 시아버지에게 아버님, 역시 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딸이 하는 것과 며느리가 하는 것과 또 아들이 하는 것과 사위가 하는 것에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 권위주의적인 가정에서도 아직까지 아버지를 아버님이라고 부르는 가정도 사실은 있습니다. 나쁜 것은 사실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 이상의 하나님이 아버지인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권위자 중에 권위자, 능력자 중에 능력자, 세상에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존귀를 갖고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에게 아버지 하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 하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아버지라는 말은 아람어로는 아빠라는 뜻입니다. 세네 살 난 어린아이가 집에서 아버지가 오면 아빠 하고 달려나가는 그 호칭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친근한 하나님에 대한 호칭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보면서 아빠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인간을 포용하시고 사랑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가 자기 아이를 보고 너무 예뻐하고 귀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기뻐하는 그 심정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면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좀 불러라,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스바냐 3장 17절에 여러분이 잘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그런 생각하시면서 예수를 믿습니까? 하나님이 나만 보면 야, 너 기쁘다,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잠잠히 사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다. 많은 분들을 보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에이, 뭐 하나님 멀리 떨어져 있어, 나 안 기뻐해. 특별히 뭐 내가 착한 일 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지, 뭐 내 모습, 이 모습 갖고 뭐 기뻐하겠어. 아니요. 성경은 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나 보기를 기뻐하신다고. 아빠가 어린아이를 아빠라고 부를 때 그렇게 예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남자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제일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첫 아이를 낳을 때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 아이가 젖을 먹고 자라나면서 제일 먼저 부르는 호칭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엄마 하고 부릅니다. 그때 아버지들은 약간 소외감을 느낍니다. 아, 내가 엄마보다 좀 둘째구나. 분명히 엄마가 먼저죠. 엄마의 사랑, 엄마의 보살핌, 아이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언어가 엄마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빠들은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야, 이놈아, 아빠라고 좀 불러라. 내가 네 아빠다. 아마 수십 번, 수백 번 아마 연습을 시킬 것입니다. 아빠, 아빠 계속 연습을 하다가 어느 날 드디어 아빠라는 말을 띄엄띄엄 하게 됩니다. 그때 아버지들은 소름 끼치는 전율을 느끼게 됩니다. 아주 유쾌한 전율입니다. 마음속에 신비한 감정을 느끼면서 이건 내 새끼, 내 자식, 내가 드디어 아버지가 되었구나 하는 그 기쁨에 젖어 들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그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했을까요? 바로 이런 아버지 된 심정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는 시큰둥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아빠라고 하는 최고의 이 이름을 유대인들이 듣고 나서는 야, 저 예수, 저 불경죄다. 저 예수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다. 전 신성 모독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을 죄로 묶어놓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과 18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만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이것은 새로운 소식이었습니다. 신선한 하나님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30이어도 좋습니다. 50이어도 좋습니다. 아니, 70이 넘으신 우리 어르신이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나가는 것입니다. 모든 폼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자랑하는 명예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삶의 내 가치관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벌거벗은 채로 세네 살 된 어린아이처럼 주님 앞에 그냥 뛰어나가는 것입니다. 솔직한 것입니다. 단순해지는 것입니다. 직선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 바로 내 앞에서 듣고 계신 분임을 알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아빠라고 하는 그런 부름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때로는 진부한 언어를 갖고 상투적인 언어로 기도할 때가 사실은 많습니다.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그냥 아빠하고 달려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겁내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친밀하신 나의 아빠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기도하는 것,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될 때 하나님이 우리 옆에 다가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내게 가까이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왜? 이미 내 생각 갖고 기도하기 때문에, 내 목적 갖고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이미 다 판단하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실 수가 없습니다. 폴란드의 유명한 피아노 연주가였던 이그나치 얀 파데레프스키라고 하는 피아니스트가 있습니다. 아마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그는 나중에 폴란드의 대통령까지 되었던 인물입니다. 그가 미국 뉴욕에서 공연할 때 다음과 같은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날 밤도 이 연주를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연주장에 찾아왔습니다. 한 엄마가 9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유명한 피아니스트의 멋진 연주를 좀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피아노를 열심히 연습할 동기부여도 되고 아마 그렇게 마음속에 결심도 할까 기대했던 것입니다. 근데 어린아이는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지루했습니다. 아주 좀이 쑤셨습니다. 여기저기 정신없이 가만히 앉으라 그랬는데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막 연주회가 시작되기 전에 어느 순간 이 꼬마가 벌써 무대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피아노 앞에 앉아서 건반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젓가락 행진 곡이었습니다. 관객들은 수군대며 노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저 꼬마, 저거 무대에서 좀 내려오게. 저런 괘씸한 놈 같으니. 여기저기서 고함 소리가 들려 나왔습니다. 그때 무대 뒤에서 이 소동을 알게 된 파데렙스키는 연주복을 집어들고 무대로 달려나왔습니다. 장내는 피아니스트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일시에 조용해졌습니다. 위대한 이 피아니스트가 도대체 어떻게 할런지 가만히 지켜보고 궁금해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피아니스트는 아이의 뒤로 가더니 그 소년의 귀에다 대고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얘야, 멈추지 말고 계속 쳐라. 내가 아주 잘 하고 있단다. 그리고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년과 같이 네 손으로 연주를 함께 하기 시작했습니다. 청중은 이 대연주가와 소년이 함께 연주하는 것을 보면서 즐겼습니다. 그때 이 피아니스트가 소년에게 계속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계속 쳐라. 아주 너 잘하고 있단다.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가 된다는 게 뭘까요? 우리의 인생이 흠도 있습니다. 문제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 마치 이 꼬마 소년이 그냥 자기 실력으로 치고 있는 그런 연주와도 비슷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기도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얘야, 내 인생의 연주를 지금 잘하고 있어. 계속 쳐. 그러면서 옆에 앉으셔서 내 인생을 내가 다 운전하는 게 아니라 내 옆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이 연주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때로 너무 뻣뻣할 때가 있습니다. 목이 곧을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이미 교만으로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 기도에 동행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아버지의 모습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가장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내 삶에 동행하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를 때, 내가 마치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아빠라고 부를 때 하나님이 내 곁에 오셔서 내 인생을 나와 함께 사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누가 이런 자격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한 그 아바 아버지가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놀라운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